자, 일식편에 달걀말이구이 오늘 만들어 볼 건데요. 계란은 여섯 알을 다 깨서 일단 달걀물을 만들어 줄 거예요. 네, 달걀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다시마하고 가다랑어포 우린 물이 필요한데, 요거는 어 제가 전에 이제 영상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셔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제가 미리 이제 만들어 놨어요. 계란을 한번 깨볼게요. 계란은 여섯 개. 흰자, 노른자 구분 없이를 깨주세요. 이렇게요. 자, 그래서 여기다가 어, 요 다시마 아까 우린 물 있죠? 요거 국물을 계란이 한 개면은 요 물도 하나. 그러면은 얘가 여섯 개니까 물이 여섯 개가 들어가야 되겠네. 그죠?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여기 넣어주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젓가락으로 잘 풀어서 자, 이렇게 잘 풀어서 체에다가 쏟아서 여기다가 이제 일본식 달걀말이 구이는 이제 약간 좀 달짝지근하기 때문에 설탕이 들어가요. 설탕이 계란 하나당 한 스푼씩. 그러면은 여섯 개니까 얘도 여섯 숟가락이 들어가죠. 너무 다니까 한 다섯 개만 이렇게 넣어서 저어주고, 소금을 살짝 넣어서 나머지 간을 좀 맞춰주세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제 달걀말이용 그 달걀 국물은 완성됐어요. 그러면 얘를 이제 프라이팬에다가 달걀말이 구이를 한번 해보면 되는데, 달걀말이 구이를 이제 해볼 건데, 재료는 이제 요런 긴 젓가락이 필요하고, 그 다음에 사각팬, 그죠? 요 사각팬이 필요한데요. 일단은 불은 너무 세면은, 초보는 원래는 센 불에 하는 건데 초보자는 좀 힘드니까 한 중불 정도에서 천천히 할게요.
기름을 좀 두르고, 이 일본식 달걀말이 할 때는 기름도 약간 넉넉해도 돼요. 자, 이렇게요. 그래서 코팅이 잘 된 사각팬을 이용해서, 자, 이 달걀말이, 일본식 달걀말이 구이는 겹겹이 계속 말아주는 거예요. 음. 그래서 일단은 조금 이렇게 넣고, 이렇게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얘를 이제 접어 나가는 거예요. 이렇게 한 겹 이렇게 말아서 다시 이제 이쪽으로 당겨주고 다시 또 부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 계란물이 다 들어갈 때까지 반복을 하는 거죠. 길이는 칠 센티미터, 두께는 일 센티미터, 높이는 삼 센티미터의 달걀말이를 열 조각을 만들라고 했으니까 그 규격이 나올 때까지 계속 말아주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. 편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를 계속 반복. 어, 네, 기름이. 그래서 점점 크기가 커질 거예요. 이렇게 먹다 보면. 그래서 지금 보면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있는데, 보면은 한 삼 센티미터 정도는, 어, 길이가 나와요. 그래서 커지면 커질수록 만들기가 점점 어려워지죠.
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많이 커졌죠? 한 육 센티미터 돼요. 이제 마지막일 것 같은데. 자, 이 마지막은 이제 표면이 되는 거니까 아주 잘 말아야 돼요. 그래서 여지껏 이제 대충대충 했다면 지금은 아주 예쁘게 잘 말아야 돼요. 자, 이렇게. 이제 뭐 끝까지 안 접어도 음, 계란이 그냥 한 번에 끝나죠. 자, 이렇게 이제 다 되면 저는 모양을 조금 잡아야 되는데요. 그리고 김발에다가, 김발에다가 이렇게 이제 놓고요. 그래서 여기가 한 약 칠 센티미터, 그냥 여기는 십 센티미터가 돼야 일 센티미터씩 열 조각이 나오니까 이제 모양을 네모나게 이렇게 해서 잠깐 이제 무거운 것 같은 걸로 이런 걸로 좀 이렇게 눌러놔요. 이렇게 좀 눌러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간장 무즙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. 간장 무즙은 이제 물을 강판에다가 갈아서 간장을 이렇게 묻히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만들어 놓고요. 깻잎으로 이제 장식.
이렇게 놓고 요 무즙을 여기다가 여기 이제 놓고요. 여기 싸놨던 달걀말이 음, 예뻐라. 아까 일 센티미터씩 열 조각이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여기를 조금 정리를 해가지고요. 자, 이렇게 자, 열 개 하나 이렇게 해서 완성 접시에다가 예쁘게 여러 면을 보여줘야 되니까 자, 이렇게 하면 달걀말이 구이는 다 된 거예요.